안녕하세요. 감정약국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마주했을 감정을 솔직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바로 이기적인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는 이기적인 사랑을 했다. 이 고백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감정은 너무나 아름답고 순수해 보이지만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내 욕심과 불안, 그리고 상대방에게 강요했던 내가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진짜 사랑이라 부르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흔히 사랑이라 부르는 감정 속에는 심리학적으로 두 가지 중요한 욕구가 존재합니다. 첫째는 소유 욕구, 둘째는 인정 욕구입니다. 소유 욕구는 말 그대로 그 사람이 내 곁에 있어야만 한다는 마음입니다. 이 욕구가 지나치게 커질 때 우리는 상대를 자유롭게 놓아주지 못하고 마치 소유물처럼 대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욕구는 인정 욕구입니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필요하고 그 마음이 충족되지 않으면 불안해집니다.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불안과 외로움은 점점 커지고 우리는 상대방에게 더 많은 애정과 관심을 요구하게 되죠. 이 두 욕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지니고 있는 본능적인 감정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 욕구들이 어느 순간 내 마음의 불안을 숨기기 위한 도구로 변질될 때입니다. 사랑이란 단어로 포장된 이기심이 상대방의 자유와 존재를 침해할 때 그 사랑은 점점 이기적인 사랑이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이기적인 사랑을 애착 집착이라고 부릅니다. 애착 이론에 따르면 어린 시절 양육자와의 관계가 불안정했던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 사랑 관계에서 불안과 집착을 경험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떠날까 두려워 끊임없이 확인하고 붙잡으려 하며 상대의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극심한 불안을 느낍니다. 이런 집착은 상대방에게 부담이 되고 결국 관계를 악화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불교의 가르침 역시 비슷한 진실을 말합니다. 집착은 고통의 씨앗이다. 내 마음속에 자리한 집착은 바로 내 불안과 두려움에서 비롯된다고 스님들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내 것으로 붙잡으려 하는 마음은 사실 내 마음이 흔들릴까 봐 두려운 마음입니다. 그 두려움이 커질수록 마음은 자유로울 수 없고 그로 인해 고통이 쌓입니다. 또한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이기적인 사랑과 집착은 우리 뇌 속에서 서로 다른 신경회로를 활성화시키지만 두 감정 모두 우리의 정서에 깊은 영향을 줍니다. 사랑할 때 분비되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은 행복과 유대감을 만들어내지만 과도한 집착과 불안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증가시켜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해를 끼칩니다.
따라서 이기적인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우리 내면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복합적인 심리 현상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르는 감정 속에 숨어있는 이기심과 집착을 인식하고 그 근원을 이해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상대방을 붙잡고 스스로도 지치고 상처받는 악순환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내 안에 숨겨진 이기적인 사랑의 모습을 조심스레 마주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 우리는 이기적인 사랑을 하는가? 놓아주는 사랑의 의미를 찾아서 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붙잡으려 하는지, 그리고 놓아주는 것 또한 사랑이라는 진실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랑을 하면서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내 곁에 꼭 있어야 해. 이 마음은 자연스럽지만 때로는 이기심이 되어 상대의 자유를 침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렇게 붙잡으려 할까요? 심리학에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안에 깊게 자리 잡은 애착 불안 때문입니다. 이 애착 불안은 어린 시절 경험한 양육 환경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모나 중요한 사람과의 관계가 불안정하거나 부족했던 경험은 나는 온전하게 사랑받지 못한다는 마음의 씨앗을 심습니다. 그 씨앗은 자라서 성인이 된 우리가 사랑을 할 때마다 불안을 키우고 사랑받지 못할까봐, 버려질까봐 두려워하며 상대를 놓지 못하게 만듭니다. 더욱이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당합니다. SNS 속 완벽한 연인들, 행복해 보이는 주변 사람들을 보며 왜 나만 이렇게 힘든가? 왜 내 사랑은 부족한가? 라는 생각에 휩싸입니다. 이러한 비교와 불안은 우리 내면의 상처를 자극하고 더욱 집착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사랑은 그 사람을 놓아주는 것 또한 사랑이다. 이 말은 쉬운 것 같지만 가장 어려운 사랑의 형태이기도 합니다. 놓아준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어도 그 사람의 자유와 선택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건강한 애착은 상대방과 나 자신 모두가 자유롭고 서로의 개별성을 인정하는 관계입니다.
이기적인 사랑과 달리 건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존중입니다. 또한 불교 스님들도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사랑은 집착하지 않는 것이다. 그 사람을 내 곁에 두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할수록 그 집착이 나의 고통이 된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놓아줄 때 그것은 내가 나의 불안과 집착을 내려놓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내가 그 사람 없이도 스스로 온전할 수 있다는 믿음, 내 마음이 그 사람과 나누는 사랑보다 더 깊고 강해지는 순간입니다. 놓아주는 사랑은 용기입니다. 상대방이 내 곁에 있지 않아도 그 사람의 행복과 자유를 진심으로 바라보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성숙한 사랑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놓치면 나는 외로워질까? 내가 사랑받지 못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두려움과 싸웁니다. 그 두려움은 우리의 본능이고 누구나 겪는 감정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그런 두려움을 느낀다고 해서 내 사랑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 두려움을 인정하고 스스로에게 다정한 마음을 보내는 것이 치유의 시작입니다. 내가 지금 아프구나. 내가 놓아주는 것이 두렵구나. 그 마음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한 뼘 더 자라날 수 있습니다. 마음속 이기적인 사랑의 집착을 이해하고 그 집착을 조금씩 내려놓으며 상대를 자유롭게 놓아주는 법을 배워가는 과정, 그 과정이 바로 우리 모두가 성장하는 사랑의 길입니다. 3. 놓아주는 사랑, 그리고 나 자신을 치유하는 길. 사랑하는 사람을 놓아준다는 것은 단순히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끝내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붙잡았던 내 마음의 불안과 집착을 내려놓는 과정입니다. 이는 마음의 자유를 되찾는 길이며 나 자신을 깊이 사랑하는 첫걸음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우리가 애착 불안에서 벗어나 안정 애착을 갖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왜 불안한지, 왜 집착하게 되는지 그 원인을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말고 조금씩 마주해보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면의 상처를 직면할 용기가 곧 치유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음을 다스리는 데는 자기 연민과 자기 돌봄이 필수입니다. 나는 지금 아프고 두려워도 괜찮다. 내가 나 자신에게 더 다정해져야 한다. 이렇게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 그리고 작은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돌보는 행동들이 마음의 상처를 조금씩 치유해 줍니다. 놓아주는 사랑은 결국 내가 온전해지는 사랑으로 나아가는 여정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내가 없어도 상대방이 행복할 수 있음을 인정하게 되고 그것이 나에게도 자유와 평화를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기에 그 사람이 나와 함께 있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온전한 나 자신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무아의 가르침과도 닿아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나와 별개의 존재이며 그 사람을 붙잡으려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유가 우리 마음의 고통을 덜어주고 삶을 한층 더 넓게 깊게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에서 놓아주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놓아줌으로써 우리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짐이 내려가고 스스로 성장할 공간이 생기며 더 깊은 사랑과 평화를 맞이할 준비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이 무겁다면 그 마음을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그리고 천천히 놓아주는 사랑의 길을 걸어가 보세요. 그 길 위에서 당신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치유되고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4. 놓아준 그 자리에서 다시 피어나는 나. 희망과 성장의 여정. 사랑하는 사람을 놓아준 후 우리 마음은 흔들리고 공허할 수 있습니다. 그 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지고 내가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두려움이 밀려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어있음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공간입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그림자 통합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하거나 피했던 감정들, 슬픔, 외로움, 두려움 같은 감정들조차 우리 마음의 한 부분이며 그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통합할 때 우리는 진정한 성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놓아줌으로써 마음속에 자리했던 집착과 불안이 조금씩 사라지고 그 자리에 나 자신이 다시 자리 잡습니다. 나를 붙잡았던 사람 대신 이제는 나 자신과의 관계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죠. 이때 중요한 것은 나를 진심으로 바라보고 내 감정에 솔직해지는 시간입니다. 자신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그 다음에는 자기 사랑이 자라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외부의 인정이나 사랑에 덜 의존하게 되고 내면의 평화가 깊어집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기 연민 self-compassion은 스트레스 감소와 정서적 회복력 증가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자기 사랑이 높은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더 건강하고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합니다. 우리 모두가 겪는 사랑의 상처와 집착은 결국 나 자신을 더 잘 알아가고 사랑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놓아줌으로써 비로소 내가 정말 원하는 사랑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마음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 깨달음은 내 삶에 깊은 의미와 힘을 줍니다. 그리고 놓아준 그 자리에서 새로운 인연이 올 수도 있고 나 자신과 더 깊이 연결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마음의 자유를 얻고 더 성숙하고 건강한 사랑을 할 준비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은 놓아주는 사랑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며 여러분 자신에게 보내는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삶은 끊임없는 변화의 연속이고 우리 마음도 그 변화 속에서 성장해 갑니다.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아프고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여러분을 더 빛나게 만드는 여정임을 기억해 주세요. 감정약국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응원합니다.